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자, 이노메트리가 오늘 장중에 강한 상승을 보이다가 7%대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만들어졌던 단기적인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또 추가적인 호재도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은 추가 대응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오늘 이 윗꼬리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의 윗꼬리는 여러분 전혀 걱정하실 만한 윗꼬리가 아니죠. 왜냐하면 지금 이 종목은 이 앞전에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엄청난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최근에 매수한 사람들은 다 여기 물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오늘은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 앞전에 몰려있던 사람들의 매물대를 한번 받아주는 이 매물 소화의 과정을 거쳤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전혀 걱정하실 만한 윗꼬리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자, 오늘 이노메트리는 삼성전자 유리기판 관련해서 주가가 강한 상승을 보여준 거죠. 실제로 이 삼성전기는 최근 컨퍼런스 콜에서 합작법인의 올해 설립을 공식화했고 상용화 로드맵을 구체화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관련 기술 기업에 대한 지분 투자와 전략적 협력을 통해서 유리기판 생태계 확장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최근에 삼성전자와 삼성전기가 유리기판 소부장 기업에 지분 투자를 했죠. 이 삼성전자는 투자 전문 계열사인 삼성벤처투자를 통해서 국내 유리기판 전문 기업 JWMT의 지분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또 JWMT는 삼성전기가 세종공장 파일럿 라인을 구축할 때부터 협력사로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삼성전기는 마찬가지로 삼성벤처투자를 통해서 익스톨의 투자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이노메트리는 삼성전자와 삼성전기가 각각 투자한 JMT, 익스톨에 모두 TGV용 엑스레이 검사 장비를 공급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삼성전자와 삼성전기가 유리기판 기업에 지분 투자를 하고 이 유리기판 생태계를 통해서 투자를 하고 투자금이 확대되면 될수록 이노메트리도 어떻게 되겠어요? 검사 장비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슈를 바탕으로 시장에서는 이노메트리의 실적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강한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이슈와 함께 주가도 추가적인 상승을 뽑아내기 위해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의 윗꼬리는 여러분들이 걱정을 하실 게 아니라 오히려 현재 윗구간에 매수하셔서 손실 중이신 분들도 지금 구간에서 최대한 추가 대응만 잘하시고 또 목표가 설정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지금의 구간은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앞으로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내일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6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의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3개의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LK삼양은 오늘 기술 협력사인 텔레픽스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LK삼양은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20% 위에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었겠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UDM텍은 넵콘 재팬 2026에서 AI 솔루션을 공개했다라는 이슈가 있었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UDM텍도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무리 없이 20% 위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실 수가 있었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쿼드메디슨은 오늘 아침에 한국형 백신 상용화 관련해서 정부과제 선정이 됐다라는 발표가 있었고, 이 종목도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쿼드메디슨은 오늘 장중에 24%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 마감을 했고 또 나머지 한 종목은 24%가 넘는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채널방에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나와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요즘에 정말 큰 수익 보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이노메트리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가격에서부터 밑으로 열어두고 최대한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가격대는 어때요? 누가 봐도 상장 후 최저점 구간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호재와 함께 추세를 돌려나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혹시라도 내일 살짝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살짝 물리면서 매수한다라는 관점으로 공격적으로 대응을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1차적인 목표가는 일단은 여기까지 보셔야 되겠죠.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했지만 실패했던, 그리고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가가 이 구간을 돌파 시도하다가도 다시 한번 오늘처럼 이 윗꼬리를 맞고 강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12,100원 라인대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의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